30이니까 아직도 10스테이지가 남았어요. 정말 행복하죠. 10스테이지가 남았어요. 오늘 다 갑니다. 니네들 다 뒤졌어 오늘. <laughs> 여포가 연주를 급습했다는 소식을 들은 조조는 급히 도경과 화해하고 본거지인 연주로 돌아옵니다. 그리하여 여포와 조조는 복양을 사이에 두고 서로 대치하게 되었는데요. 아유, 어떻게 하죠? 아, 구독 감사합니다. 아, 조조전 온라인 하니까 구독이 많이 생기네요. 헐크님도 하시고 군장님도 하시고. 나를 섬기겠다니 진심이요 진궁? 오늘 여포, 조조, 유비전, 극한 다 가자. 그래, 오늘 니네들 뒤졌어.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대는 장막의 참모가 아니었어. 장막은 크게 될 인물이 아니라고 합니다. 하지만 여포도 크게 될 인물은 아니죠. 그 말인즉슨 진궁은 결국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지만 결국은 그 알맹이가 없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냥. 지 앞가림도 못하면서 누구를 평가해, 그쵸? 이런 애들이 이제 그 밖에 나가보면 꼭 이런 애들이 있어요. 아는 척하고 뭐하고 뭐 하는데 결국 지 앞가림도 못해. 마속 같은 인간이죠. 마속, 진궁 같은 인간. 고르고 고른 게 이거 여포야. 참, 답 안 나오죠. 근데 뭐 물론 진지하게 뭐 정사충의 관점으로 또 들어가게 되면 또 진궁이 또 원래 장막의 부하였지만 어쩔 수 없는 그 상황 때문에 여포를 따르게 됐다는 뭐 그런 얘기를 하면서 또 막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포 안에는 여러 가지 부류의 파벌이 있었다는 거죠. 진궁은 그 중에 이제 구장막 파였던 거고요. 훗날 여포의 참모로 전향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싫은데 같은 배를 어쩔 수 없이 탄 그거라고 해가지고 막 나중에 막 배신도 하려고 했는데 막 실패하고 뭐 항맹과 뭐 그 있잖아요. 그 막 그 반란이라든지 뭐 해가지고 뭐 고순이 제압하고 뭐 여러 가지. 근데 또 진궁이 또 뭐 반란을 저지르려고 하다가 이제 좀 실패를 했는데 결국 여포가 또 이제 받아주고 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막 여포만을 생각하고 막 그런 어떤 그런 뭐 대쪽 같은 인간이 아니었다는 거죠. 진궁 꼰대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공대입니다. <laughs> 자, 조성 활쟁이 하후돈의 눈가를 확 파먹어버린 희대의 명사수 조성. 군기병이 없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조조가 어떤 식으로 공격을 할 것으로 보이는가? 이미 연주는 먹었어요. 복양 여기 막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수성하는 거죠. 먹었으니까. 힘 대 힘이라. 나에게 어울리는 전투로군.
좋소.
자, 쪼쏘. 조조 좋다는 뜻이에요.
좋소.
쪼쏘. <laughs> 자, 진공. 오케이. 이걸 왜 제가 보지도 않는데 클릭하는 줄 알아요? 어차피 영상으로 남기기 때문이에요. 원래 휴대폰 게임이에요. 근데 휴대폰 그 에뮬레이터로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미뮤, 뭐 블루스택 여러 가지 세 가지 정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클래시 로얄도 컴퓨터로 할 수 있는 거고. 비어있는 연주를 노리다니 역시 동탁의 아들답구나. 동포라고 욕을 하고 있어요. 여포, 동포, 정포가 있는데 지금 자기에게 자기 군에 없는 동포 욕을 하니까 별로 화 안 나죠, 사실은. 그러니까 예, 되게 젠틀하게 받아치죠. 자기 욕한 게 아니고 동포를 욕한 거니까요. 자, 정포가 대신 대답했어요. 나는 진짜 아버지는 정원분 하면서 정포가 대답했고, 너야말로 서주에서 수많은 백성들을 죽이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이제 동포가, 이번엔 동포가 말하죠. 포악하기로 소문난 동탁도 그런 사륙은 벌이지 않았어. 우리 아버지도 그런 사륙은 벌이지 않았어. 역사는 조조 당신을 포악한 사륙꾼으로 기록할 것이다.
끝이다.
닥쳐라, 여포. 자, 여기서 패자가 된다면 역사는 그렇게 기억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 패자는 진 사람을 패자라고 하는 게 아니고 재패한 모두 통일하고 석권해버리는 그런 사람을 말하는 거죠. 패자. 자, 갑시다. 조조의 퇴각이 목표고요. 이게 조조전 할 때는 까다로워요. 여기서 엄청 많이 우글우글 쏟아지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우리 병사가 왜 이렇게 없죠? 이쪽은 왜 이렇게 많고요? 말도 안 되죠. 역겹죠? 숨도 못 쉬죠? 자, 고순 하우돈 단기접전 진행을 해야 되고, 아군은 두 부대 미만 퇴각해야 돼요. 그럼 그 말인즉슨 여포가
군주에겐 인의가 필요한 법.
요쯤, 책략, 활용.
기회! 강철부족이 울고 있다.
여포가 한번 뒤에를 섞어줘야겠는데?
자, 솎아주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서 책략 회귀를 걸어주고 이쪽으로 뒤로 돌아가요.
제가 지원하지요.
물러나라.
그러면서 또 솎아주고요. 아, 이러면은 무르기가 있죠. 왜냐하면 여포의 공격은 절대 막을 수 없어요. 무신이기 때문에. 근데 막는 건 버그죠. 버그 같은 거는 무르기로 다시 제대로 돌려줍니다. 자, 공다리 집에 가고 보병 하나 집에 가고. 그리고
전투 준비 완료.
내 시야는 매우 넓지.
어? 버그죠.
화살 하나면 충분하지.
애기가 알게 찢어줄까? 전투 준비 완료. 명중! 명중!
아, 이 조성이 위험한데? 얘네가 다 작정하고 노리면은 맞는데?
주먹이 곧 무기라네.
조성 죽겠는데요? 만기였네요. 말도 달리고 싶나 봅니다.
적의 진영을 무너뜨리겠소.
하우돈하고 일기토. 일기토.
대의를 위해서라면
일기토 합시다.
적의 진영을 무너뜨리겠소.
이런 재밌는 게임을 1000명이나 보고 있다고요? 참나. 안 어울리잖아요. 재밌다는 게임, 재밌는 게임이라는 단어와 1000명이나라는 단어와. 서로 대가리를 노리고 있었어요. 이제 우린 두 부대 미만 퇴각하면 되는 거예요.
좋은 관역이군.
하우돈을
나 장룡을 간다. 빠르게 달리지요.
아, 참. 안 되겠다. 이렇게 합시다. 초선이 가고
모두 매혹시켜 보이겠습니다.
이 창이 망설임은 없다.
얘가 이 마법사가 나 공격할 거니까 이쪽으로 가서 주동으로 개패고 막고. 오, 얘는 나 정포 때리네.
해볼 텐가.
아, 여포죠. 아, 동포인가? 아니, 여포인가? 동포인가? 정포인가? 아무튼 때리죠. 무신은 때리죠. 아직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지만 진정한 무신으로 각성하진 않았어요. 정포, 여포, 동포가 따로따로 놀고 있기 때문이죠.
얘 그 조기동 있는데?
돌아와라!
얘 조기동 있다.
우와라! 기회다! 나에게 사각은 없네.
아, 백용마. 한번 뚝배기를 따야겠는데 얘는?
꽃보다 아름답게, 바람보다 빠르게. 헛!
받아! 하야! 안 돼!
안 돼!
자, 먼저 갑니다. 나 장룡을 간다.
아, 얘를 따야 되는데. 일단 하우돈부터 따야 되니까. 아,
보이냐? 이 미래가. 하야! 안 돼! 뒤를 맡기겠소.
버그죠?
나의 신념은 위에 있다.
아, 버그 또 터졌네.
비켜라!
버그 또 터졌어.
비켜라!
버그.
이런
버그예요, 버그.
진정한 힘을 보여주지.
그리고 여기서 위속이 맞추고. 됐죠?
미안하다, 맹감.
이게 시나리오죠, 원래 시나리오.
어디로 갈까요?
그리고 요걸로 가서 때리고 고승이 해주고
함진영의 제물이 될 자, 이분이야!
때려주고, 요거는
좋은 관역이군.
도구 구원군서 한번 써주고요. 가기 전에 애들, 아, 아니다. 얘는 다 찼네요. 자, 정포가 쭉쭉 밀어버립시다.
방천 화병이 울고 있다.
조조만 퇴각하면 되니까 얘네는 굳이 열심히 싸울 필요가 없네, 생각해보니까.
반역인가? 물러나라.
천천히 할까요? 천천히 할까요?
이 진군은 절대 굴복하지 않소. 성공!
화살 하나면 충분하지.
강자는 어디인가? 제가 지원하지요.
얘한테 해줘야 될 것 같아.
승부는 시운에 달렸을 뿐. 도착!
조인이 물리에는 되게 강해가지고
강자는 어디인가?
갈기갈기 찢어줄까? 전투 준비 완료. 집중!
두 대.
명중!
주먹이 곧 무기라.
그리고
만용인가? 물러나라.
야, 이전을 제끼고 다음 거 천천히. 아,
정도냐?
얘네는 왜 안 움직인 줄 알아요? 이동 명령이 안 떨어져서 그래요. 이동 명령이 안 떨어져서. 아!
뒤를 맡기겠소.
그냥 합시다. 왜냐면 여포가 썰면 돼요. 여포가 썰면 돼요. 그냥 합시다. 도망갑시다. 너네는 도망가요.
어디로 갈까요?
히, 히. 어?
거기!
히 하니까
빠르게 달리지요.
히.
저들에게 공포를 알려주지.
영을 받들겠습니다.
진정한 힘을 보여주지.
소저 곤란합니다.
못 잡겠는데? 이렇게 때리고
저들에게 공포를 알려주지.
못 잡아.
대의를 위해서라면 갑니다!
나의 식량은 위에 있다.
됐어. 히.
백중! 차!
이런!
요거는
선의는 우리에게 있어. 도착!
아름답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천하에 간웅은 필요 없어.
진꼰대.
기회!
아름답다.
내 시야는 매우 넓지.
명령 대기 중.
폭발은 예술이다.
주머니 두둑하네.
꼴보기 싫은 얘부터 죽이고 싶은데.
물러나라.
강자는 어디인가?
자, 도구 분기를 매겨줍시다.
비겁한 놈들 모두 덤벼라.
이러면 잡을 수 있겠죠. 퍽퍽 두 대 때리니까 밀치고. 그렇죠. 건방.
아도시 쪼겔에서 오늘 여포전, 유비전 극한 켠왕한다는 소식 듣고 헐레벌떡 뛰어왔습니다. 그리고 저 오늘 쪼올 두 번째 최종 승급했어요.
헐레벌떡.
축하해주세요.
아, 축하합니다. 저는 최종 승급 곧 있으면 동탁 여포합니다.
해볼 텐가?
한 명만 더 죽으면 이거 실패해요. 이미 고순이 퇴각을 해가지고.
나쁘지 않군.
그러니까 여포만 앞으로 좀 가는 게 제일 좀 좋죠.
나쁘지 않.
크리티컬.
불어라, 불어라.
좋은 관역이군.
나 간다.
주동 공격.
비겁한 놈들 모두 덤벼라.
어? 뭐야 이거.
울리지 않겠소.
여포님.
관용인가? 물러나라. 위치다. 인지건
뭐 나만 하질 않는구만.
더 큰 피해를 입기 전에 후퇴합니다.
우금이건 뭐건.
제법 쓸만한 책략이오. 간다!
정신을 못 차리네.
명을 받들겠습니다.
밀린다.
자, 힘을 드리지요.
막 달려올 것 같은데?
강자는 어디인가?
무서운데?
내 시야는 매우 넓지. 강자는 어디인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 연책이라서 가까이 갈 수 있는 데가 몇 없어요.
산속에 묻어주지. 야! 빠르게 달리지.
자, 여포 갑니다. 여포가 다음 이쪽 루트까지 가야 되니까 여기로
자, 힘을 드리지요.
방천 화극이 울고 있다.
가요. 요놈 제껴요. 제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저리 쓸어주마.
여기로 가줘야 돼요. 왜냐? 옆으로 돌아서 얘를 죽인다고 하면 여기가 또 뻥 뚫려요. 얘가 앞으로 가서 어그로를 잔뜩 끌어줘야 돼요. 일기토가 있을걸? 전이랑 없네? 얘 잡을 수 있을까? 있겠죠? 아,
이건
미스 떴네. 여포의 공격은 미스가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물러나라. 정도냐?
선제 공격 있네요. 어? 안 되네.
저리 쓸어주마.
열받네, 저놈. 이렇게 가면 데미지가 좀 줄어드는 것 같아. 아, 전화위복이 있어서 그렇구나. 그럼 어쩔 수 없죠. 진궁으로 좀 해야겠네.
천하에 간웅은 필요 없소.
양념을 좀 치고요. 무신이 때립니다.
저리 쓸어주마. 정도냐?
됐죠? 전이 주시고. 우우! 우우! 풍문으로 들었소.
꽃보다 아름답게, 바람보다 빠르게.
우 그대에게.
나의 신념 후에 있다.
장료는 가져도 돼요. 왜냐? 자색이니까요. 얘는
명령 대기 중.
가면 안 돼요. 가도 될까요? 한번 가도 될까요? 한번 가볼까요? 아, 죽을 것 같은데. 아, 안 갈래요. 갈까요? 가죠. 보병인데 뭐.
애송이가.
자, 이 정도 확인. 자, 가자. 전이 죽었어요. 전이 저승 갔어요.
애송이가.
아, 힐 주네. 바보.
보지 않고
순옥 바보. 멍청이.
자, 힘을 내세요.
아, 침착한 저격수님. 구독 감사합니다.
갑니다!
장표가 올라와서
전투 준비 완료.
장료가
진정 힘을 보여주지.
아저씨 롤챔스 보러 갈게요. 방송은 켜두고 소리만 줄일 테니 걱정 마세요. 찡긋.
저리 쓸어주마.
알겠습니다.
명령 대기 중.
집중! 집중!
실수!
이것이
군주에게 인의가 필요하다.
똑. 똑.
기회!
자, 힘을 드리지요.
됐어. 자, 갑니다.
비겁한 놈들 모두 덤벼라!
메모리.
끝이다! 간다! 간다! 거기!
어? 뭐야? 왜 안 죽죠? 왜 안 죽는 거야? 나 끝난 줄 알고 이렇게 했는데. 일로 가서 힐하겠죠? 괜찮다. 마기. 맞고요.
소저 실례합니다.
호이야.
집중! 조준!
두둑하니.
자, 힘을 드리지요.
각성.
너들의 공포를 알려줘.
설마 이런! 전에는 우리에게 있어.
자, 진궁이 마무리합니다.
석공!
무실은 쓰러지지 않는다. 전투 준비 완료. 인중여포 끝이다.
야, 인중여포.
마중적토를 모르나 끝이다.
다 물리쳤어요. 엔딩 없다고? 있어요. 조조 엔딩.